자, 합동인 두 삼각형을 밑면으로 하는 두 삼각기둥 A와 B의 높이의 비가 3대 4이다. 삼각기둥 B의 부피가 108일 때 삼각기둥 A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삼각기둥에서 얘는 닮은 비가 지금 3대 4가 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밑면의 모양은 똑같다고 했습니다. 밑면의 모양은 이렇게 밑면의 모양이 합동인 삼각형으로 똑같은 상황에서 높이만 지금 3대 4가 된다고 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있는데 높이만 지금 3대 4가 된다고 했어. 그냥 간단하게 그리자. 이 높이만 3대 4가 되면 우리가 삼각기둥의 부피를 구할 때는 밑면의 넓이에다가 밑면의 넓이를 잠시 S라고 하면 S에다가 3을 곱하면 그게 부피가 된다. 맞지? 그래서 얘의 부피는 3S가 될 거고 얘의 부피는 4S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면이 합동일 때는 높이의 비만 3대 4가 되면 부피의 비도 똑같이 3대 4가 됩니다. 그래서 3대 4는 여기 앞에 게 A이기 때문에 A의 부피를 뭐 X라고 하자. 그 다음 B의 부피가 108. 그러면 내항의 곱은 4X, 외항의 곱은 108 곱하기 3. 양변을 4로 약분해버리면 4, 2, 8. 그러면 28이 남고 4, 7, 28입니다. 그래서 27이랑 3이랑 곱하면 81이 되고, 그래서 81 세제곱 센티미터.